2025년 ETF 총 배당금은 622만 원입니다. 전년 대비 저희의 배당금은 어떻게 변화했을까요? 그리고 2026년 저희의 투자 방향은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자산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길 바라며 열심히 살고 있는 30대 눈덩이 부부입니다. 저희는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 필요한 세 가지 조건, 저축, 자산, 현금 흐름을 선순환 구조로 반복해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이 중에 현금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는 월배당 ETF를 모아가고 있는데요. 2025년 한 해 동안 받은 배당금과 계좌 잔고의 변화, 그리고 새해를 맞아 저희의 변화된 포트폴리오 rebalancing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지난 12월에 있었던 미국의 주요 이슈를 정리해보겠습니다. 미 연준은 12월 10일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인하했습니다. 이는 2025년 들어 세 번째 금리 인하로 고용 지표가 둔화하면서 나온 조치입니다. 한편 파월 연준 의장의 임기가 내년 5월에 종료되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차기 연준 의장 후보를 1월에 추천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2026년 추가 금리 인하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메모리 제조사 마이크론의 분기 실적이 예상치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9월에서 11월 분기 실적에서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57% 증가했습니다. AI용 메모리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일부 품귀 현상까지 발생하여 메모리 제조사들의 실적 전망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넷플릭스는 약 720억 달러 규모로 워너브라더스 인수를 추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넷플릭스가 기존 플랫폼 전략에서 나아가 콘텐츠 확보를 위한 대형 M&A에 나선 첫 사례입니다. 넷플릭스의 인수 추진에 대응하여 파라마운트도 워너브라더스의 인수 의사를 밝혔습니다. 민간 항공우주 기업 스페이스X와 챗GPT를 운영하는 오픈AI가 올해 하반기 상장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는 최대 1조 5천억 달러, 오픈AI는 최대 1조 달러의 기업 가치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제네시스 미션을 추진합니다. 제네시스 미션은 트럼프 행정부가 AI를 활용해 과학적 발견과 에너지 기술 혁신을 가속화하기 위해 추진하는 정부 주도 프로젝트입니다. 이 미션에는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엔비디아, AWS 등 글로벌 빅테크를 포함한 24개의 기업이 참여합니다. 12월 원달러 환율은 약 1,440원에서 1,470원대를 기록하며 원화 약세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환율 당국은 국내로 복귀하는 서학개미에게 세금 혜택을 주고 국민연금의 전략적 환헤지를 통해 환율시장 개입 의사를 밝혔습니다. 종합해보면 12월 미국 시장은 금리 인하와 AI 관련 기업들의 호실적으로 시장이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으며 큰 변동성 없이 2025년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2026년에도 AI와 반도체 산업의 흐름을 계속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2025년 배당금 총액은 622만원입니다. 전년 336만원 대비 2배로 증가했습니다. 반기별로 보면 2024년 상반기 배당금 94만원을 시작으로 하반기에는 240만원, 2025년 상반기에는 300만원을 넘어서면서 하반기에는 320만원이 되었습니다. 2025년 하반기 들어서 배당금 증가 속도가 조금 둔화되었는데요. 이는 저희가 지난 9월에 포트폴리오 조정을 일부 하면서 절세계좌에서 배당주 비중을 줄이고 성장주를 높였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2024년 1월부터 월배당 ETF를 모아왔습니다. 미국 배당 다우존스, 미국 배당 미국채 혼합 50을 위주로 투자했었고 이외에 S&P 500과 나스닥에도 투자를 늘려가고 있습니다. 배당금은 월 20만원 정도로 시작해서 2년 만에 월 50만원을 넘어섰습니다. 매월 들어오는 배당금은 저희에게 소중한 투자 재원이 되어 왔습니다.
다음은 2025년 연간 ETF 종목별 배당금 결산입니다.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에서 533만 274원, 솔 미국 배당 미국채 혼합 50에서 65만 347원, 타이거 미국 S&P 500에서 18만 994원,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에서 55,514원의 배당금이 지급되었습니다. 합하여 총 621만 7,129원의 배당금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배당금을 받기까지 저희가 모아온 ETF의 계좌 잔고입니다. 2025년 12월 말 기준으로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1억 6,375만 원, 솔 미국 배당 미국채 혼합 50 2,315만 원을 보유했고, 타이거 미국 S&P 500 1,992만 원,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3,787만 원, 타이거 KRX 금현물 132만 원입니다. 총 잔고는 2억 4,603만 원으로 1년 전 1억 7,500만 원 대비 7천만 원 정도 증가했습니다. 이렇게 큰 금액이 증가한 이유는 우선 저희가 매월 적립식으로 투자하고 있고, 퇴직연금도 DC형으로 전환하여 시드로 활용하고 있고, 최근 원달러 환율이 오르면서 ETF의 평가 금액이 올랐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실제 저희 계좌의 잔고 그래프를 보면 약간의 등락은 있지만 계속해서 꾸준히 불어나고 있습니다. 저희는 연금저축펀드, IRP, 퇴직연금 DC형, ISA와 같은 절세 계좌와 일반 계좌에서 ETF를 꾸준히 모아가고 있습니다. 투자 규모가 커지면서 매월 월급 이상으로 자산이 스스로 불어나고 있어서 조금씩 복리의 효과를 실감하고 있습니다.
다만 저희의 계좌별 포트폴리오는 2026년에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현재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ISA와 연금계좌에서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솔미채와 같은 월배당 ETF의 비중이 높았었는데요. 절세 계좌에서 해외 배당주에 투자하는 게 맞는가에 대한 고민이 계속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 9월 영상에서도 포트폴리오 조정을 일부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2026년부터는 본격적으로 포트를 rebalancing 하려고 합니다. 절세 계좌에서는 배당주 대신 성장주를 모아가고 배당 투자는 일반 계좌에서 다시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결정을 하게 된 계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절세 계좌에서 해외 추종 ETF에 대한 배당소득세 부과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2025년부터 ISA와 연금저축에서도 해외 추종 ETF 분배금에 대한 배당소득세 15%가 원천징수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절세 혜택 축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보유하고 있던 미국 배당 다우존스 수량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저희는 계속해서 미국 배당 다우존스를 모아갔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정책 변화가 장기적으로는 수익률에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에 대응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절세 계좌의 장점인 비과세, 과세 이연 효과를 최대화하기 위해 포트폴리오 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절세 계좌에서 배당금을 인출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배당 투자를 시작한 이유는 배당금으로 월급 외 현금 흐름을 만들어 궁극적으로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일반 계좌와 ISA 그리고 연금 계좌에서도 월배당 ETF를 모아왔었는데요. 매월 받는 배당금이 큰 즐거움을 주고 재투자의 재원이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절세 계좌에서는 배당금을 인출하기 어렵기 때문에 완전한 현금 흐름 구조라고 보기에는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절세 계좌의 경우 배당금을 받기보다는 자산 규모를 더 키우는 쪽으로 투자를 해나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1, 2년 내에 자녀 계획이 있기 때문에 실제 꺼내 쓸 수 있는 일반 계좌에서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변화된 저희의 계좌별 ETF 포트폴리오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ISA와 연금 계좌에서는 S&P 500과 나스닥과 같은 성장주 중심으로 투자하고 일반 계좌에서는 SCHD, JEPQ와 같은 배당주와 covered call을 모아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남편이 꽤 오랫동안 손실을 보고 있었던 국내 IT 보안주가 하나 있었는데 이번에 아프지만 손절을 하고 SCHD와 JEPQ를 추가 매수하려고 합니다. 현재 저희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하나마이크론과 같은 국내 주식의 비중이 크기 때문에 손실 중인 종목을 정리하고 해외 주식 비중을 늘리려고 합니다. 지금과 같은 고환율 시대에 달러 자산의 확보 역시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해외 주식의 비중을 늘려가려고 합니다. 국내 개별주 투자를 하면서 역시 주도주가 아닌 소형주는 쉽지 않다는 걸 다시 한번 더 느꼈습니다. 저희가 계좌별 투자 방향에 대해서 작년 초부터 오랫동안 고민을 해왔었는데요. 2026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이번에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절세 계좌에서는 자산을 키우고 일반 계좌에서는 배당주를 다시 모아가기 때문에 전체 자산은 더 성장하겠지만 당장의 배당금 금액은 작년보다는 줄어들 것 같습니다. 적은 배당금이겠지만 같이 성장한다는 마음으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 방법에 있어서 정답은 없습니다. 사람마다 투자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투자하는 종목이나 비중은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한 적립식 투자만큼은 반드시 필요한 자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는 올해도 ETF에 적립식으로 투자하여 자산과 배당금이 불어나는 과정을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저희가 10년 정도 납입한 연금저축 펀드의 경우 매월 34만원에서 50만원 정도의 소액만 넣었는데도 곧 1억 원을 달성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조만간 연금저축 펀드 1억 모은 과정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기간 꾸준히만 한다면 자산과 배당금은 계속 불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의 자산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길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눈덩이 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